화학공학부 일 학년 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고분자 바이오 소재 전공을 소개할 어, 전공주임 김세현입니다. 오늘 발표는 교육 목표 및 비전, 교육 및 연구 분야, 졸업 후 진로 분야에 대해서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고분자 바이오 소재 전공의 교육 목표 및 비전에 대해서 소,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전공은 차세대 소재 엔지니어를 양성하고자 합니다. 고분자, 바이오 및 나노 소재 관련 전공 지식을 이해하고 창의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우수 기술 인력, 현장 적응력이 뛰어나고 능동적인 업무 능력을 지닌 엔지니어, 정보 지식 사회와 세계화 흐름에 적극 부응할 수 있는 과학기술 인력, 자연과 인간의 조화를 바탕으로 국가와 사회에 기여할 수 있고 지속가능한 산업을 선도할 수 있는 재료공학도를 육성하고자 합니다. 우리 전공은 크게 biomedical 소재, 하이테크 고분자 소재, 나노 소재를 교육하고 연구개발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의료기기, 바이오센서, 화장품 소재, 고기능성 산업용 소재, 반도체 디스플레이 소재와 같은 다양한 소재 산업의 인력을 배출시키고자 합니다. 또한 고분자 바이오 소재를 전공하는 학생들의 문제 해결 능력과 수행 능력을 배양시키고자 합니다. 고분자 재료, 전자재료, 나노재료, 생체재료, 바이오 재료 등을 포함하는 첨단 소재 산업을 지속적으로 개선시키고 발전시킬 수 있는 전공 학생들의 문제 해결 능력과 수행 능력을 배양시키고자 합니다. 고분자 바이오 소재 교육은 소재의 구조, 성질, 공정 등을 탐구하는 학문입니다. 이를 바탕으로 전공 학생들이 진출할 다양한 소재 분야에서 생산과 기술 개발에 있어서 학생들의 문제 해결 능력과 수행 능력을 배양시키고자 합니다. 고분자 바이오 소재의 응용 분야는 다음과 같습니다. 일상생활과 첨단 산업 분야인 정밀기계, 전기전자, 생명공학, 의공학, 우주항공, 자동차, 에너지, 환경공학 등 모든 산업의 기초 소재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특히 고분자 소재는 화학, 전자, 우주항공, 자동차, 기계 분야에서 다양하게 사용이 되고 있고, 바이오 소재는 생명, 제약, 의료기기, 식품, 화장품 산업에서 주로 사용되고 있고, 그리고 어, 첨단 소재인 나노 소재의 경우에는 기계, 전자, 항공, 일상생활 용도로 많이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런 소재들이 각각 개별적으로 사용되는 것은 아니고요. 고분자, 바이오, 나노가 하나가 융합이 돼서 첨단 유기 소재로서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 예로 코로나십구가 어, 창궐 하면서 우리 생활에서 가장 많이 변화가 되었던 것 중 하나는 항상 케이에프 구십사 마스크를 쓰게 되는데요. 이런 마스크들은 단순하게 고분자 소재도 아니고 바이오 소재도 아니고 나노 소재가 아닌 이 세 가지의 고분자, 바이오, 나노가 합쳐진 어떤 하나의 융합된 제품입니다. 우리 전공에서는 이 학년 혹은 삼 학년 초반에 고분자와 바이오 소재 관련 기초학문을 어, 공부하고 있습니다. 주요 과목으로서는 유기화학, 물리화학, 고분자화학, 재료과학, 고분자물성, 생물화학, 재료계면화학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삼 학년 후반기 그리고 사 학년에는 고분자 바이오 소재 응용 과목을 공부하고 있습니다. 주요 과목으로서는 고분자 프로세싱, 고분자 전자재료, 고분자 나노재료, 엔지니어링 플라스틱, 생체, 바이오 생체재료, 생체 조직공학 등을 배우고 있습니다. 또한 우리 전공에서는 엔지니어링 플라스틱, 디스플레이 필름 소재, 나노 고분자 소재와 같은 하이테크 고분자 소재와 에너지 소재, 유연 에너지 소자, 유연 디스플레이와 같은 유연 나노 전자 소재, biomedical device, 인공장기, 하이드로겔, 천연물 유래 소재와 같은 biomedical 소재 등을 연구하고 있으며, 이러한 세 가지 분야가 융합되어서 차세대 신소재 연구개발을 진행시키고 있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우리 전공 학생들이 졸업 후에는 어, 진출할 수 있는 진로 분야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로 biomedical 소재 분야, 두 번째로 하이테크 고분자 전자 나노 소재 분야, 세 번째로 서, 석유화학 제품, 특히 플라스틱 분야, 그리고 마지막으로 소재를 기반으로 하는 외국계 기업에 진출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것으로써 고분자 바이오 소재 전공에 대한 소개를 마치고, 혹시 궁금하거나 좀 더 상세한 설명이 필요하신 친구들은 어, 전공주임인 저나 혹은 어, 전공에 참여하고 계시는 교수님들께 문의해 주시면 어, 친절하고 상세하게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